집권 여당 차기 총선 공천권을 쥐게 될 당대표 경선. 예상대로 김기현, 안철수 후보가 일 차 관문을 통과했습니다. 득표 순위는 발표되지 않은 가운데 두 후보는 승리를 자신했습니다.
김기현에 대한 적극적 지지 의사를 표명하고 계시기 때문에 당연히 일 등으로 꼭, 꼭 당선될 것이라고 확신하고.
지금부터 진검승부가 시작됩니다. 어, 여기서 저는 정말 자신 있다 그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황교안 후보는 정통 보수임을 강조하며 역전을 말했습니다.
정말 보수 정통 정당이 세워지고 그런 분들이 함께하는 우리 당을 만들어 가야 되겠다.
일주일 전 출마를 선언한 친이준석계 천하람 후보는 중진 윤상현, 조경태 후보를 꺾었습니다.
윤심 타령을 하고 있을 때가 아니고 지역 소멸과 저출산, 경기 침체의 문제를 이번에 집권 여당의 전당대회에서.
최고위원 경선에서도 친이준석계 약진이 두드러졌습니다. 김용태, 허은아, 이기인 후보가 모두 본선에 진출한 겁니다. 반면 윤석열 대통령 후보 수행팀장 출신인 이용 의원, 수행단장 이만희 의원, 윤심을 내세웠던 박성중 의원은 고배를 마셨습니다. 대통령 의중, 이른바 윤심에 대한 반작용이자 경고다. 친윤계 여러 명이 나서 표가 분산된 데다 인지도에서 밀렸다는 분석들이 나왔습니다. 당선자는 선거인단 팔십사만 명의 투표를 통해 다음 달 팔 일 발표되는데 과반 득표자가 없을 경우 결선 투표를 통해 다음 달 십이일 당대표를 확정합니다.